페퍼저축은행의 장소연 감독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벌써 이제 2라운드가 두 경기밖에 남아있지가 않네요. 6승 4패를 기록하면서 그래도 좋은 출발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만 최근에 2연패 중이니까 좀 분위기가 떨어지지 않았을까 걱정이 되는데 감독님께서는 좀 어떻게 느끼십니까?
아무래도 그 부분을 계속 신경 쓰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훈련 중에도 그렇고 뭐 대화 미팅 중에도 그 부분을 계속 강조하면서 좀 텐션을 좀 올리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연패 중입니다만 또 괜찮은 부분은 홈에서 최근에 5연승, 홈에서 한 번도 지지 않고 있잖아요.
네.
오늘 또 홈 경기인데 어떻게 선수들과 좀 이야기를 나누셨나요?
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그런 부분도 분명히 좀 작용하는 것 같고 또 홈에서의 경기를 잘하다 보니까 또 선수들의 어떤 자신감도 있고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일단 우리가 오늘 경기에서는 좀 세터 부분에서는 좀 안정감을 좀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세터의 안정감을 가져가기 위해선 결국 아웃사이드 히터 쪽에서 얼마나 잘 받아주느냐도 중요할 것 같은데 최근에 그 아웃사이드 히터 한 자리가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좀 어떻게 준비를 하셨나요?
계속 선수들한테 누가 들어가든지 그날에 들어간 선수가 스타팅이니까 좀 코트 안에서 좀 열심히 좀 해달라고 얘기를 했고요. 또 웜업존 있는 선수는 또 언제 들어갈지 모르니까 준비를 잘 해달라고 했는데 결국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리시브가 어느 정도 잘 버텨주느냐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오늘 홈 경기인데 홈 경기 자신 있으신가요?
네, 자신 있습니다.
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장소연 감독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